거기 뒤에.
어? 여기 뒤?
이거, 응, 털 뒤에.
여기 뒤요? 어? 나 발,
거기 말고 뒤, 뒤로.
뒤로요? 아, 너 씨.
너머로 가야 돼.
어쩐지 오늘 이상, 아이고!
거기 있어.
야! 어머, 어떡해!
죽었어, 이미 하나가. 살아있었어요?
아이고, 이 파리들, 어떡해. 어쩐지 오늘 이 느낌 이상하더라.
엄마는 어디 갔어요?
아이고, 어떡해, 썩었어. 아이고, 빨리 비켜.
나간 지 얼마 안 됐던 것 같아. 엄마는 어디 갔어, 엄마는?
제 얘기. 엄마 나갔어. 아이, 나가버렸어.
얘네 안 보, 안 보는 거예요?
아, 먹지 마. 먹지 마. 계속해, 계속. 잠깐만.
응.
난 초유 먹일 테니까.